네, 안녕하세요. 구과장의 블록체인 완전정복 구과장입니다. 지난 이 시간에는 페이스북에서 발행한 리브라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일명 티몬이라고 하죠. 국내 최초의 social commerce 기업인 티켓몬스터에서 발행한 암호화폐 프로젝트 테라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과장의 블록체인 완전정복 시작합니다. 네, 구과장의 퀴즈 타임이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테라는 어떤 프로젝트일까요? 네, 바로 정답은 블록체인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을 말합니다. 현재 e-커머스 산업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으로 성장을 이어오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덩달아 payment 산업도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테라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payment 산업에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렴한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고요. 고객들에게는 풍부한 혜택이 주어지게 됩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테라는 왜 스테이블 코인을 채택하게 된 걸까요? 네, 저 구과장도 이미 방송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은 어찌 보면 암호화폐 상용화를 위해서 필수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즉 그 가치가 일정하게 유지되어야만 화폐로서 교환 수단으로서 활용될 수 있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블록체인 업계가 아직까지는 투기로 각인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암호화폐의 가격 변동성 때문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함으로써 가격 변동성을 잡을 수 있다면 실생활에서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테라에서는 이중 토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암호화폐 테라 그리고 루나의 차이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먼저 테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량이 증가하게 되면 통화량을 증가시켜서 가격이 오르는 것을 억제시켜주고요. 그 반대로 수요량이 떨어지게 되면 통화량을 줄여서 가격이 내려가는 것을 다시 한번 억제하면서 일정하게 가치를 유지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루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가 결제가 이행될 때마다 결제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결제 수수료를 루나의 마이너들에게 지급하게 됩니다. 루나 마이너들이 결제 수수료를 지급받는 대신에 이 테라의 경제가 축소했을 경우 담보 역할을 하면서 이 테라와 루나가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는 이중 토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기존 시스템들이 많은데요. 기존 시스템과 차별화되는 테라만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테라의 강점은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에게 혜택을 나눠주는 그런 프로젝트고요. 마지막으로 global payment라는 사실입니다. 네, 기존 payment value chain에서 몇 단계를 배제함으로써 훨씬 저렴한 수수료를 거래처에게 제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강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결제가 진행이 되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경제 성장분을 고객들에게 가치로 되돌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고객들이 테라를 활용을 하게 된다면 5%, 10%의 할인 혜택이 계속해서 주어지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기술은 글로벌하기 때문에 테라는 global payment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에서 고객이 들어오게 된다면 바트로 표시가 되고요. 미국에서 고객님이 들어오시게 된다면 달러로 화폐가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결제가 플랫폼한테는 원화로 정산되는 진정한 global payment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암호화폐가 화폐 기능으로서 시장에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네, 지금의 현금이나 카드처럼 암호화폐를 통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더욱더 많아져야 될 것입니다. 카드사가 가맹점이 많이 필요한 것과 비슷한 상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테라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테라의 뒤에는 e-커머스의 강자인 티몬, 티켓몬스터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로 결제하면 불법이다? 정답은 불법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PG사의 단알이 암호화폐를 통해서 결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시스템이 가능한 것입니다. 네, 특히 저희 HUPAYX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 최대 규모의 정보통신망을 갖추고 있는 나이스그룹 계열의 키스정보통신과 협약을 맺음으로써 이미 국내에 40만 개의 가맹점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국내에서 암호화폐 상용화를 위해서는 저희와 같은 HUPAYX 시스템이 꼭 필요한 시점이겠죠? 네, 저희 HUPAYX 지난 8월 26일 코인밴에 드디어 상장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침없는 휴페이엑스의 행보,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meetup 소식 전달해 드릴게요. 오는 9월 4일 후오비 블록체인 클럽에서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meetup이 개최되는데요. 저희 휴페이엑스에서도 참여를 하고 직접 PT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휴페이엑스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 이곳에 함께 오셔서 그 궁금증 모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 meetup에 대해서 직접 생생하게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저 구과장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벤트 소식도 전달을 해드릴게요. 휴페이 월렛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100분에게 아이패드 미니가 경품으로 주어지게 되니까요. 어서 빨리 휴페이 월렛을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휴페이 X와 함께한 구과장의 블록체인 완전정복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